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복현도장에서 신앙하고 있는 도감 안수민 도생입니다. 저는 운이 좋게도 부모님이 신앙을 하셔서 어머님 뱃속에서부터 신앙을 했는데요. 그래서 어린 시절에 도장에서의 추억이 유독 많아요. 또래 친구들이 엄청 많아서 그 친구들이랑 추억을 쌓곤 했습니다. 부모님은 두 분 다 신앙을 하시고 어머니께서는 도장에서 봉사를 많이 하고 계셔요. 저도 그런 어머니를 본받고 싶습니다. 어머니가 신앙을 하셔서 남들보다 조금 더 쉽게 진리에 접할 수 있게 됐는데요. 어릴 때부터 주문을 노래처럼 외우고 이야기 도전을 항상 자기 전에 읽고 자고 학교 가기 전에 성구암송을 하고 가면서 조금씩 공부를 하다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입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 책도 읽으면서 공부를 해보니까 진짜 증산도 진리라는 게 끝도 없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저는 사실 전에는 학교가 조금 더 우선이어서 신앙을 조금 등한시하곤 했는데 작년 여름방학 때 나는 법사다를 준비한다고 일주일 정도 대학생 포교의 도생들과 같이 합숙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그냥 가볍게 공부하는 줄 알고 왔지만 내가 지금 하려는 게 나법사인 걸 알게 되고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렇게 처음으로 진리 공부를 제대로 해봤는데요. 이전에는 도움 말씀만 듣고 제대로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막상 제 스스로 자료도 찾고 여러 가지 책도 읽으면서 공부를 해보니까 진짜 증산도 진리라는 게 끝도 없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제가 그때 맡은 부분이 천지공사 파트였는데 정말 상제님, 태모님이 짜신 대로 세상 일이 굴러가는 게 너무 신기했고 도수대로 딱딱 맞아떨어지는 게 진짜 소름 돋아서 더 알아보고 싶고 재미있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렇게 천지공사가 현실 속에 어김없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공부하다 보면 정말 너무 재밌었습니다. 천지공사 내용 중 한 가지만 소개를 하면 11편 261장에 나오는 덕평이 공사인데요. 옥구 일부와 김제 만경은 육지된다. 하루는 태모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옥구 앞을 흐르는 만경강이 막혀서 농토로 바뀔 것이다 하시고 또 만경 쪽을 가리키며 말씀하시기를 옥구 일부와 김제 만경은 덕평이 공사가 있어 저쪽은 앞으로 다 육지가 된다 하시니라. 놀랍게도 이 덕평이 공사는 실제로 새만금 공사로 현실화가 되었는데요. 전북 부안군에서 군산시를 연결하는 세계 최장의 33km에 달하는 방조제를 건설해서 여의도 면적의 140배에 달하는 간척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새만금 방조제는 1991년에 착공해서 2010년에 완공되었고 그 안의 간척지는 아직도 조성 중인데요. 이 새만금 공사가 시작되기 오래전에 천지공사로 정해졌다는 사실이 진짜 신기하기도 하고 놀랍기도 하죠. 그렇게 천지공사가 현실 속에 어김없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공부하다 보면 정말 너무 재밌었습니다. 또 제가 나는 법사다 발표를 준비하면서 제일 신기하게 느낀 천지공사는 5편 7장 말씀입니다. 씨름판 때는 조선의 38선에 두고 세계 상씨름판을 붙이리라. 만국재판소를 조선에 두노니 씨름판에 소가 나가면 판을 걷게 되리라. 이 말씀인데요. 실제로 1998년도에 고 정주영 명예회장님이 소 500마리에 통일소라는 이름을 붙여서 휴전선을 넘어서 북으로 몰고 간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보고 정말 상제님의 말씀대로 소가 나가는 것이 현실화가 된 것을 보고 되게 신기했습니다. 공부라는 것에 지루함을 느끼고 진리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서 제대로 해보지도 않고 피하기만 했는데 이렇게 막상 해보니까 하나도 안 어렵고 오히려 흥미로운 내용 덕분에 즐겁게 합숙을 했던 것 같습니다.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이 정성이라는 말이 너무 좋아서 늘 마음속에 새기면서 살고 있는데요. 가장 기억에 남는 도훈은 태상 종도사님의 정성에 관한 말씀인데요. 평생 불변심. 큰일을 하는 사람은 평생 불변심을 가지고서 오매불망 자나깨나 염령불망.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절대 잊지 않는 것이다. 한무제 장군같이 전쟁을 한참 하다가 보니 해가 꼴깍하고 넘어가려고 하거든. 그런데 그 상황이 해가 조금만 더 길면 그 싸움을 승리로 이끄겠는데, 아니 해가 넘어가려고 한다 하니까 칼끝으로 태양을 꽈가지고 냅다 잡아 올렸다. 그 빨간 정성 기운에 태양이 두서너 발 칼끝에 꿰어서 올라왔다. 그렇게 해서 그 전쟁을 마무리했는데 그러자 해가 꼴깍하고 한순간에 넘어가는 것이다. 이게 역사에 기록되어 있다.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능력이 아니라 정성이다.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이 정성이라는 말이 너무 좋아서 늘 마음속에 새기면서 살고 있는데요. 아직 제가 많이 살아보진 않았지만 제가 경험하기에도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일을 얼마나 이루고자 하는 마음과 정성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나 능력이 다른 사람보다 뒤처진 상황이 왔을 때 주눅들 때가 종종 있었는데요. 그럴 때마다 능력보단 정성이 더 중요하다는 태상 종도사님의 말씀을 계속 되뇌이니까 위로를 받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잡고 꼭 이루고자 하는 정성 하나로 달리니까 결국 성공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최근 몇 달 전부터 계속 정성수행을 하고 친구에게 진리를 전하면서 소중한 깨달음을 하나 얻게 되었는데요. 그 친구는 제가 진짜 꼭 포교하고 싶은 친구였습니다. 근데 그 친구에게 직접 말로 진리를 전해보니까 어느 부분이 제가 부족한 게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 제가 조금 더 많이 공부하고 전했더라면 그 친구에게 더 좋았지 않았을까 싶은 아쉬움을 느끼고 반성하는 시간도 가지고 나니까 제가 어느 부분을 더 공부해야 할지 명확해졌던 것 같아요. 앞으로는 이런 후회를 하지 않게 진리 공부에 더 매진하고 여기저기 흩어졌던 내용을 하나로 통합해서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조금 더 진리적으로 성숙한 사람이 돼서 꼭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진리를 잘 전해서 그들이 상제님의 참 진리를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은!
안녕하세요. 인천골드장 교무도군자 김진홍 수석포감입니다. 남편과 아이들과 함께 신앙하고 있는데요. 남편은 도장에서 애정일을 맡고 있습니다. 내가 정말 궁금했던, 정말 알고 싶었던 세상의 모든 비밀이 이 책 안에 다 있을 것만 같은데 정말 안타까웠어요. 예, 외가에는 정말 자주 갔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외가가 농사를 짓다가 보니까 일손도 부족하고 해서 삼촌이 와서 좀 도와주라 하기도 하고, 저도 같이 형제들이 같은 또래가 많다가 보니까 어울려서 놀기가 참 좋았거든요. 어느 날 제가 외갓집에 갔는데 이것이 개벽이라는 책이 유독 그날은 눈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가까이 볼수록 그 책이 이렇게 빛이 나는 거예요. 정말 나는 책에서 빛이 나오는 거는 그때 처음 봤습니다. 책에서 이렇게 빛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너무 관심을 가지고 책을 봤지만 아무리 여기저기 둘러봐도 제가 사실 이해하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내가 정말 궁금했던, 정말 알고 싶었던 세상의 모든 비밀이 이 책 안에 다 있을 것만 같은데 정말 안타까웠어요. 분명히 여기가 무슨 빛을 내가 보았었기 때문에 여기 분명히 있을 거야. 이렇게 해서 참 여기 앞뒤로 이제 정말 이렇게 봤지만 찾지를 못하고 그날은 그냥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정말 상제님이 그 만난 자체가 정말 등불이다, 희망이다, 나의 꿈이다, 그 모든 것이었어요. 사촌 언니가 이제 그 증산도 신앙을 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어느 날 저희 집에 왔더라고요. 그래서 언니한테 먼저 진리를 전하고 있는 걸 보았어요. 그래서 저는 옆에 이제 살짝 앉아서 이제 듣고 있었는데, 왠지 언니를 따라가면 내가 전에 이렇게 이것이 개벽이라는 책을 봤기 때문에 그런 나의 궁금증이 혹시나 풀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언니를 따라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도장에를 갔는데요. 밤새 가서 진리에 대한 말씀을 계속 이렇게 들으면서 보니까 기독교에서 내가 생각했던 그 하느님, 그 하느님이 여기에 계셨더라고요. 그 순간 사실 너무너무 좋았어요. 어디를 가도 다른 건 생각이 들지 않고 완전 도장에 상제님 모습만 생각이 떠오르고 너무 희열로 넘치고 어디를 가도 너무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중학교 1학년 때 어머니가 병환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몸져 누워 계셨다가 중학교 3학년 때 또 돌아가시게 되고, 또 연이어서 할머니도 이렇게 치매로 1년을 넘게 고생하시다가 돌아가시고, 또 고등학교 3학년 때 또 아버지도 간경화로 돌아가시게 되고 하다 보니까 참 삶에 대한 어떤 희망도 없고 어떻게 내가 살아야 될지 이런 허무감으로 가득 쌓여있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정말 상제님이 그 만난 자체가 정말 등불이다, 희망이다, 나의 꿈이다, 그 모든 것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를 가도 생각이 떠날 수가 없었던 거죠. 근데 그렇게 진리에 대한 큰 기쁨을 만끽을 했었었죠. 진리를 알고 보니까 조상님의 음덕으로서 내가 이렇게 진리를 만났구나. 저희 이제 할아버지께서는 이렇게 강경이랑 논산 이제 채운면 일대에 넓은 땅을 가지고 계셨대요. 그랬는데 많은 이제 부유하게 사셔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과 제사 지낼 때 이렇게 사람들에게 풍족하게 음식도 나눠주고 이렇게 많이 베풀고 살아셨다고 해요. 근데 걱정 한 가지는 할머니가 이제 딸을 여섯을 두신 거예요. 대를 이을 손이 없기 때문에 걱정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사실 저희 할머니를 다시 이렇게 들이셨거든요. 할머니를 들이셨는데도 할머니도 위에도 딸, 밑에도 딸 이렇게 두 분을 또 이렇게 고모를 이렇게 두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할머니가 어떻게 할까 고심을 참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은진미을에 가서 이렇게 추우나 더우나 정말 지극정성으로 정성을 들였다고 해요. 그래서 3년 동안 정성을 들인 끝에 이제 아버지를 낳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정성이 지극한 할머니가 동생 생일이라든지 어떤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지푸라기를 이렇게 깔고 그리고 정성을 이렇게 비는 모습들을 이렇게 보았어요. 그래서 이제 증산도를 알고 보니까 아, 내가 증산도를 내가 찾는 거라고 생각했지만 진리를 알고 보니까 조상님의 음덕으로서 내가 이렇게 진리를 만났구나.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상님에 대한 감사한 마음, 보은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지더라고요.
도전을 아무데나 이렇게 딱 펼치면은 거기에 상제님 말씀이 내가 알고 싶은 정답이 그 안에 있어요. 도전을 즐겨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제가 진리를 만날 때 이것이 개벽이라는 책을 사실 봤는데 진리에 대한 그 책을 제대로 이해 못했던 그런 어떤 내 마음이 이렇게 잔재해 있어서 깨우치고 싶은 마음이 사실 간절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내 하나님에 대한 그 말씀을 간절했어요. 그 말씀을 내가 제대로 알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도전 말씀을 그래서 자기 전에 항상 자기 전에 이렇게 많이 봤어요. 그러면 거기에 상제님 말씀이 내가 알고 싶은 정답이 그 안에 있어요. 정말 어렵고 힘들 때 그럴 때 말씀이 이렇게 딱 떠올라요. 떠올라서 아, 이거를 이렇게 해결하면 된다는 이런 말씀이 떠올라서 그걸로 어떤 어려움도 극복을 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그 진리의 말씀으로 신앙생활이 이렇게 쭉 이어졌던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성구는 도전 2편 93장의 말씀입니다. 상제님 말씀은 생명의 약. 정미년 정월에 상제님께서 김형렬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나의 말은 약이라. 말로써 사람의 마음을 위안도 하며 말로써 병든 자를 일으키기도 하며 말로써 죄에 걸린 자를 클리기도 하나니 이는 나의 말이 곧 약인 까닭이니라. 도전을 읽으면 읽을수록 상제님의 이 말씀이 실감하게 느껴집니다. 상제님 말씀대로 도전을 읽으면서 위안도 받고 어려움도 흘러내고 힘든 일도 풀어지고 진리의 깨달음도 얻기도 하고 슬픈 마음을 미소 짓게 <laughs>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도전을 자꾸 보게 됩니다. 그 수많은 말씀 중에서도 유독 갱무공짜 이런 말씀이 너무 강렬하게 사실 왔어요. 또 태상 종도사님의 어록인 춘생추사를 읽으면서 갱무공짜 이란 말이 추억이 남아있는데요. 정말 재밌으면서 진리를 표현하는데 아주 적당한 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가을 개벽이 오는 이치를 설명하면서 하신 말씀인데요.
대우주 천체권이 형성될 때부터 이 우주 천지라 하는 것은 꼭 이렇게만 둥글어가도록 아주 틀이 짜여져 있다. 달리 둥글어갈 무슨 방도가 전혀 없다. 그건 알기만 어렵지만 또 막상 알고 보면 그렇게 되어질 수밖에 없이 그 틀이 천지이법으로 정해져 있다. 이것은 아주 갱무꽁짝이다. 다시 어떻게 꼼짝할 수 없는 것이다. 중생투사를 보면 정말 좋은 말씀도 많은데요. 그 많은 진리 말씀을 보았는데 유독 갱무꽁짝 이런 말씀이 너무 강렬하게 사실 왔어요. 자연의 입법, 생장, 염장의 이 흐름에 따라서 이 이치가 돌아가지만 그 이치에 따라서 이게 그 순환되기 때문에 더 이상 다른 진리가 있을 수 없는 갱무꽁짝일 수밖에 없는 이 증산도 진리, 너무 정말 멋진 진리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제대로 알았으면 하는 간절한 마음도 사실 있답니다. 좀 더 가족들이 뭉쳐서 신앙을 잘 할 수 있도록 가가도장을 더욱더 튼실하게 만들고, 태상 종도님 말씀에 천년된 고목나무라도 수냉이 하나 있으면 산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하기에 따라서 수많은 조상님도 살 수 있구나. 조상님 은혜로 내 자신이 존재하기에 조상님의 은혜에 보응하기 위해서라도 매 순간 깨어나서 일꾼의 사명을 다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더 가족들이 뭉쳐서 신앙을 잘 할 수 있도록 가가도장을 더욱더 튼실하게 만들고 많은 사람들이 참 진리를 만날 수 있게 상제님의 진리를 전하겠습니다.